안녕하세요. 조장훈입니다. 오늘은 글쓰기 방법론 이제 주장 쓰기로 들어가고 있지요. 36강입니다. 논증을 시작하는 이유는 나에게 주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즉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서는 그 논증을 해야지 이 주장이 뒷받침이 되는 거지요. 하지만 아무도 이 주장을 뭐 들어주거나 읽어줄 사람이 없다고 한다면 그 주장은 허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무언가를 주장한다는 것은 상대방에게 내 주장을 들어주거나 읽어줄 시간을 내달라는 말과 다름없는 말이기 때문에 주장은 독자가 관심을 가질만 하고 또 가져야 한다고 생각하는 문제에 대한 해법을 제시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 문제의 설정을 정확하게 하고 현실의 문제와 맞물려 있을 때 이런 관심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첫 번째 기억해야 할 것은 논증의 심장인 주장은 구체적인 문제여야 관심이 간다라는 겁니다. 되게 예컨대 인간 복제에 대해서 어떤 주장을 펼칠 것인가 라고 누군가 묻는다면 이거 사실 뻔해집니다. 찬성하거나 반대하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 반대하는 쪽에서는 생명의 존엄성이라든지 하는 윤리를 내세울 거고요. 또 찬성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것의 실용성과 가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지요. 바로 이런 면들인 것이죠. 그래서 너무나 뻔한 결론이 예상되게 되면 이 문제에 대해서 사람들은 좀처럼 그 관심을 갖지 않으려고 할 겁니다. 그럼 어떻게 구체적인 현실로 좀 더 내려올 수 있을까요? 볼까요? 자, 문제제기, 생명공학의 발전과 인간 적용에 대해서, 그 생명공학의 인간 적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라는 문제를 좀 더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면, 예컨대 질병에 걸릴 위험을 예측하기 위해 보험회사가 보험 가입 희망자의 유전자를 검사해도 좋을까? 라고 하는 문제가 되면 이건 우리가 당장 현실에 닥친 문제가 됩니다. 그렇죠? 그러게 이거 왠지 유전자를 검사해야 보험회사는 손해가 없을 것 같고, 그래서 보험회사 입장에서 보면 이게 인간에게 적용을 해야 될 문제인 것 같고요. 또 개인 입장에서 보면 자신의 유전자 정보를 통한 미래의 어떤 가능성들을 누군가에게 다 공개해 버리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개인에게 프라이버시의 권리 내지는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무지할 권리와 같은 것들이 침해되는 것은 아닌가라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예컨대 기술 책임 윤리를 주장하는 한스 요나스 같은 경우에는 인간이 무지할 권리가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왜냐하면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다 알고 있다면 인간은 자유로운 존재가 될 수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컨대 아인슈타인의 유전자를 가진 사람을 복제를 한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 사람은 왜 복제가 되는 건가요? 그렇죠. 아인슈타인 같은 훌륭한 과학자가 되라고 복제가 되는 거죠. 그러므로 이 사람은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런 문제를 우리가 같이 이제 생각을 해보게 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구체적인 현실에서 인간 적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가라는 문제를 생각을 할 때 많은 사람들이 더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쟁점이 된다는 것을, 그래서 여기에 대한 주장이 나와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예, 두 번째 사례를 한번 볼까요? 문화상대주의와 보편윤리의 대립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가? 문화상대주의도 필요한 거고 오늘날 세계화 시대에 보편적인 윤리적 가치도 필요한 거지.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좀 갈등을 이루고 있지. 대략 공부하는 사람들이라면 대략 알고 있는 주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각각 뻔한 나름의 논거들이 예상됩니다. 하지만 구체적인 현실로 들어가면 문제는 달라집니다. 보지요. 미국 워싱턴에 파견된 수단 외교관의 딸이 집에서 행해진 여성 할례로 인한 감염으로 병원에 실려왔다. 미국인 의사는 아동 성학대로 간주하고 사회보장국에 신고하여 부모는 국에 추방하고 아이는 입양을 시키는 절차를 밟으려 한다. 보편윤리의 적용으로 행복한 가정 이산가족이 되는 것은 옳은 일인가? 그렇습니다. 우리가 흔히 문화상대주의를 인정은 하지만 보편적인 윤리가 적용돼야 될 대표적인 사례로 여성 할례를 이야기합니다. 그렇죠? 하지만 이것이 현실에서 적용되는 구체적인 사례로 다가와 본다면 우리는 이 문제가 결코 당연하거나 만만한 문제가 아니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현실의 구체성을 가질 때 문제에 대한 관심도도 증폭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주장을 현실의 구체적인 문제에 대한 주장으로 바꾸어내려고 하는 노력이 여러분들의 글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읽을 만한 글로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한번 하나씩 생각해 보죠. 독자는 그렇다면 어떤 주장에 대해서 되게 관심을 가질까요? 문제의 설정 방식이 이야기가 됐다면 이제는 주장 자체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가의 문제입니다. 첫 번째, 주장에는 논쟁의 여지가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대개의 독자들이라고 하는 그 사람들, 이른바 독자가 된 사람들의 태도는 대단히 이중적입니다. 한편으로는 읽고 있는 글들에 대해서 의심합니다. 그렇죠? 여러분도 글을 읽을 때 그럴 겁니다. 진짜 이래? 라고 의심하면서 보게 되지요. 한편으로는 열린 태도를 취합니다. 왜냐면 배우려고 책을 읽는 거니까요. 그리고 이런 사실 독서의 태도야말로 신중하고 가치 있는 독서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뻔한 사실이나 이미 진실임이 확정된 명제에 대한 주장은 관심이 생길 리가 없죠. 그래서 이미 모두 동의하거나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는 주장이라면 읽히지 않는 글이 되어버릴 겁니다. 그래서 논쟁의 여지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내 주장이 논쟁의 여지가 있는가?
확인하는 방법을 알아야 되겠죠. 한번 우리가 살펴볼까요? 논쟁의 여지가 있는지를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제일 중요한 좋은 방법은요, 자신의 주장에 반대 주장을 만들어 봤을 때 이것이 과연 성립 가능한 얘기인가? 적어도 이야기될 수 있는 정도의 이야기인가를 판단해 보는 겁니다. 예컨대 사교육비를 줄이기 위해서는 학교 교육이 바로 서야 한다. 반대, 사교육비를 줄이기 위해서는 학교 교육이 무너져야 한다. 이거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렇다면 이건 논쟁의 여지가 없는 주장입니다. 너무나 뻔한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자, 장애인을 보고 비웃거나 외면하면 안 된다. 이 주장 반대로 가보죠. 장애인을 보면 비웃거나 외면해야 한다. 외면해야 된다. 이거 이상한 주장이 돼버리잖아요. 즉 이렇게 반대 주장을 만들었을 때 전혀 말이 안 되는 이야기가 나온다. 동의할 수 없는 이야기가 나온다 라고 한다면 이 주장은 논쟁의 여지가 없는 주장입니다. 그렇죠. 따라서 이런 주장은 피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글을 보다 읽을 만한 글로 만드는 과정이 되겠지요. 예, 그 다음으로 우리 한번 가보죠. 두 번째 조건은요. 잘못으로 판명될 수 있는 여지가 있어야 관심을 끈다라는 겁니다. 즉, 내 주장이 원칙적으로 이 반증 가능성을 갖지 못한 폐쇄적인 주장이라고 한다면 이 폐쇄적인 주장은 대화를 단절시켜버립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논쟁을 원천적으로 봉쇄해버리는 것이죠. 때문에 성급한 단정을 내리는 주장은 관심을 떨어뜨리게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주장이 언제든지 틀릴 수 있다는 의심을 갖고 그 의심을 하나씩 확인시켜가는 논증의 과정을 거쳐간다면 읽는 사람에게 대단히 흥미로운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